그 비, 맥주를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건데, 그래서 B로 시작돼서 B인데 성격도 그 영어로 뭐 B personality 해서 뭐 뭔가 좀 괴짜 같은 사람을 그렇게 말한다고 하더라고요. 성격도 그렇고 그다음에 또 B급 영화 이런 걸 좋아해서 어, B가 이렇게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B lover라고 했고요. 그래서 사실 이제 B급 영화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<laughs> 그런 걸 만들었답니다.
Sugar Salt Pepper라는 데서 뮤직비디오를 제작을 해주셨는데 아무도 그분들의 요구를 저희가 다 하나도 제대로 들어주질 못했는데 그 와중에 재영이가 살신성인 시키는 거 다 하고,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그분들이 재영이 보고 고맙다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.